사전 투표 모의 시험을 위한 장비 설치를 좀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이거는 무슨 기계인가요?
이게 명부 단말기하고요. 그리고 그 명부 출력하는 기계 지금 연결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
지금 무슨 작업 하시나요?
저희 선거 본 명부 뽑고 있습니다.
혹시 투표구가 얼마나 되세요?
저희 10투표구까지 있어요. 영통구에서 제일 많습니다.
105, 150, 1531.
선거 두 번 하신 분이신 것 같은데.
사실 아직 15입니다.
처음 해보시는 건데 어떠세요?
<laughs> 아유, 그 선거 명부 이런 우편물들이 이런 작업을 거쳐서 오는지 처음 알았고요. 네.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 공무원들 화이팅!
무슨 일 때문에 나오셨어요?
지금 선거인 명부 뽑아서 내검 작업합니다.
선거인 명부 저번에 하지 않으셨나요?
이게 몇 번 확인해야 되는 거라.
저희 선거 본 명부 뽑고 있습니다.
책 넘길 때 잘 넘어가게 이제 끈으로 묶는 건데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
동에서 다 해가지고 오시는 거 아닌가요?
네, 맞는데 저희가 이거 오타 이게 글 잘못 쓴 게 있어가지고 고친 거예요. 고쳐서 지금 다시 끼우고 있어요.
몇 군데에 붙이세요?
37군데요.
벽보를 붙이고 나면 선거 작업은 다 끝인가요?
아직 멀었지요. <laughs> 토요일 날에 공보 작업도 해야 되고.